안녕 젊은이들, 구독은 받았겠지. 오늘도 하게 되네요. 원시인 형님 키우기인데요. 요즘에 <laughs> 이 게임에 빠져가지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등반 꿀팁 영상이고요. 원래는 이거죠. 이 획득 가능 보상 스테이지 영상을 찍어 보려고 했으나, 그런데 원래 이 자루를 누르면 드랍 정보가 나와야 되는데 살짝 내려봤더니 전부 사라져 있습니다. 네. <laughs> 획득 불가가 되네요. 그럼 오늘은 뭘 할 거냐? 일단 이 룬 차원의 문이죠. 이미 돌았기 때문에 지금 돌 수는 없지만 여기를 꽤나 또 올라와 가지고 392층까지 올라왔습니다. 392층인데 보상은 50개로 계속 고정인 것 같아요. 나중에 좀 더 올라가 보고 바뀌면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비는 16tier 장비가 파밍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전 영상보다 훨씬 뛰어넘은 장비를 얻게 되었죠. 바로 18tier 장비를 얻었고, 반지도 이 두 가지는 지금 실패를 해가지고 올리지는 못했는데 이 두 가지는 성공을 해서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포탑이 가장 빠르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벌써 20tier 장비가 되었고, 이 주택이 가장 느리더라고요. 이거는 17tier에 머물러 있습니다. 비석은 이렇게 300%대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 됐더니 성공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보석을 저만큼 투자를 해도 성장하는 게 굉장히 느리더라고요. 이 능력치들인데 일단 보스를 도전을 해보면 한 스테이지 올라갈 때마다 피가 굉장히 조금씩 남아서 못 깨게 되더라고요. 아이고, 세팅 안 바꿨네. 다시 세팅을 바꿔주고, 이 세팅별로 차이도 굉장히 나죠. 잡아봅니다. 그럼 굉장히 미세하게 실패를 하더라고요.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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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이 데미지가 딸리기 때문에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스 전투를 했을 때 이쪽 게이지죠. 이 게이지가 애인의 능력치와 형님의 능력치가 비슷해질수록 굉장히 빠르게 달기 때문에 항상 형님 수치보다 여자친구의 수치를 100 정도 높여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나머지 두 가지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스테이지를 올릴 때 이 포탑을 위주로 올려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걸 먼저 우선순위로 올려줘가지고 스테이지를 올리고, 좀 더 쉽게 돈 수급이 될 때 이 여친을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에 형님을 올려주고, 여친이랑 레벨이 한 50 정도 차이까지는 이 스태미너가 안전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포탑만 올린 상태에서 등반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아슬아슬하게 클리어가 되지 않을까. 오케이. 요런 식으로 등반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한 두 스테이지나 올라가고 막힐 것 같거든요. 그러면 또 비슷한 방법으로 하고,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굉장히 레벨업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때 여자친구랑 형님이죠, 레벨을 올리면서 등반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와, 벌써 막혔어. 이렇게 막혔을 때 이때 이 포탑은 레벨업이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여자친구랑 이 형님의 비율을 잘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려줘가지고 또 등반을 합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클리어 할 것 같죠? 아, 실패. <laughs> 예, 좀 올려주면 되겠지. 90대니까 90까지. 오케이. 이러면은 되겠지. 이러면은 번개빵 지자스 파워와 함께 타타타타타타타타 클리어. 오케이. 이런 순서로 등반해주는 게 제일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일단 포탑은 하나만 올리면 되고 형님 레벨은 여친과 두 가지를 동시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포탑 위주로 올려주면은 아, 이건 개꿀이다. 요런 내용의 <laughs> 영상이었습니다. 좀 더 등반해볼까요? 지금도 거의 2시간 정도 등반을 하고 있는데 선두권들이죠. 선두권들은 계속 도망을 가고 있어가지고 아, 이게 따라잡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52까지 떨어져 있었고 지금 여기까지 올렸는데 여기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채팅창 보니까는 따라잡고 도망가고 술래잡기도 하던데 아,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현질해가지고 뭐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술래잡기는 계속 되겠죠. 이것도 내일이면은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점심 때도 이 게임 하면서 계속 올리고 있는데 <laughs> 예, 그렇네요. 그리고 지금 문명도 오늘 이 황금 기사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문명이 화약인데 이때부터는 총을 개발을 해가지고 더 이상 근거리 전투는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때부터는 이제 총으로 현대로 점점 바뀌다가 나중에는 미래로 넘어갈 것 같네요. 와우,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가려면 엄청 많이 남았죠. 지금 여기 쇠사슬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계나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랭킹 1등이 이 죽음의 기사더라고요. 여기를 보면 이 랭킹 1등 분이 이 죽음의 기사이기 때문에 과연 <laughs> 와, 아이디 봐. 아이디부터가 원시인 형님이고. <laughs> 와우. 일단 오늘은 어떤 스테이지에 뭐가 나오는지 알아보려고 했다가 실패해서 다른 팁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박는 거 잊지 마시고, 아까 보니까 이거 또 시간 남았었거든요. 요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살짝 올라간다고 바뀔 것 같진 않지만 400층 올라가면 또 뭔가 바뀔지도 모르니까. 400층을 클리어했지만 50개는 똑같네요. 이거 1000층 넘어가야 더 주는 건가? 아니면 50개가 고정인 건가? 아직까지는 50개가 고정인 것 같고, 이제 이 룸 파편이 1시간마다 500개가 모이기 때문에 이걸 뽑으면 굉장히 많이 주죠. 요걸로 비석도 올리고. 굉장히 실패가 많습니다. 실패, 실패. 확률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보석을 쓰는 것도 약간 효율이 떨어지고, 토템도 나중에 9레벨로 올라가면은 10%죠. 그리고 더 올라가면은 5%입니다. 이 10레벨부터 5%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올려서 이 365개를 맞추라는 건지 참, 이거 확률이 너무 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꿀팁, 형님과 여친의 레벨은 여친이 100레벨 정도 높은 게 좋고 포탑 위주로 올려서 등반하는 게 킹왕짱이다. 그런 내용의 영상이었습니다. 또 이거 룬도 올라갔고 포탑도 찍어주고, 이제 이 포탑을 찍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이때부터는 이 여친과 형님을 올려주면서 등반을 하시면 됩니다. 올라가 볼까요? 토템과 꿀팁 등반으로 이곳을 클리어가 가능할지 실패했네요. 이럴 땐 뭐다? 방치가 답이다. 일단 형님 능력치도 올렸으니까 한 번 더 도전해보고 과연 이번에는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지. 나이스! 자, 이렇게 하면은 하루 종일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박는 거 잊지 마시고, 단빵빵이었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끝! 또 올라가나? 또 올라가네? 제발 올라라, 올라라, 올라라. 야, 나이스. 끝.